이곳은 시화공단, 철과 기계, 그리고 사람의 시간이 얽혀있는 곳입니다.
그동안 내가 참 여기에 시화공단에 와가지고 열심히 해가지고 내 공장을 구입했다는 거.
이제 분양을 받아서 지금 시화공단에 오게 됐고요.
지금 25년 사업하고 있는데 맨 처음 거래했던 분이 지금도 같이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.
젊어서부터 여기 시화공단 공구상가에 와가지고 제 인생을, 젊은 인생을 바쳤다고 생각하고.
시화공단은 단순한 산업의 공간이 아닙니다. 땀과 웃음, 그리고 삶의 이야기가 켜켜이 쌓인 곳, 시화공단. 그 안에는 사람의 온기가 있습니다.
윤지 씨 지금 장난해? 뭐 하자는 거야 이게? 어. 아.
그림이라 한가하네. 민서 씨, 이게 뭐야? 민서 씨, 이게 뭐냐고. 회사에서 사람들이 인정해주니까 막 내가, 야, 이 스토커 새끼야, 너 거기 안 서?